안녕하세요. 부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싶은 부엘입니다. 오늘따라 공고가 좀 많이 올라왔네요. 하나하나 계속 정리해서 찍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산에서 지금 나왔어요. 오산 세교 한양수자인. 근데 조합 자체가 지역주택조합이었어요. 일명 치가 떨리는 조합이라고 그러죠. 그래도 되긴 되네요. 꼭 이것만 그런 건 아니고 지주택으로서 된 데가 좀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추천은 못하겠네요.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위치는 오산시 서동 주변이고요. 공급 규모는 일반 분양만 지금 127세대예요. 보시면 전체 세대수는 786세대, 뭐 그렇게 작은 단지는 아니죠. 8개 동이니까. 그 중에서 127세대만 일반 분양을 해요. 나머지는 다 조합들이 다 가져간 겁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까지 올라가고 총 용적률은 206%, 건폐율은 약 14% 정도죠. 뭐 나쁘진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청약 일정은 지금 오늘 올라왔어요. 경도일보. 근데 솔직히 무슨 신문사인지는 지금 처음 봤네요. 그리고 청약 과열지역 특별공급은 2월 21일 예정되어 있고요. 1순위가 당해 오산 지역은 22일, 기타 지역 23일. 역시 지금 분위기면 2순위까지는 모르겠네요. 여긴 입지가 그러니까 2순위까지도 순위가 올 수 있을지 그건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전체 일반 분양분은 127세대고요. 보시면 59타입이 그래도 제일 많아요. 남은 게 59타입이 전체가 47세대, 45 A타입이 38세대, 나머지는 한 손가락으로 지금 꼽을 정도로 그렇게 얼마 안 됩니다. 오산 지역도 청약 과열 지역에서 지금 공급되는 주택이다 보니까 청약을 넣으시고 계약을 하든 안 하든 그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당첨이 되는 그 순간 재당첨 제한 걸리고요. 7년 동안 걸립니다. 그리고 청약통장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묻지마 청약 아무데나 막 넣으시는 거는 요새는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공급 금액이에요. 분양가. 45형 같은 경우에 한 2억 8천, 59형 같은 경우에는 한 3억 5, 6천, 64형 같은 경우에 3억 7, 8천, 84 타입이 한 4억 7천 정도. 입주 예정월은 지금부터 2년 뒤죠. 24년 5월에 입주 예정할 예정입니다. 공급 분양가 자체가 뭐 크게는 우선 계약 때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이렇게 됩니다.
금액은 아까 얘기했듯이 1층 기준으로는 2억 5천대부터 45타입이, 기준층 이상은 2억 8천대, 84A 타입 얼마 안 남았어요. 5세대 남았는데 1층은 남아있네요. 1층은 4억 3천대, 16층 이상 4세대가 남았네요. 생각보다 1층보다는 많이 남았네요. 16층 이상이 4억 7천, 이 정도 분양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45타입에서 84타입까지 400에서 700 정도까지, 최근에 보기 힘든 1000만원대 이하 발코니 확장비네요. 요새는 2000, 3000까지 가고 있으니까 발코니 확장비가 너무 비싸지고 있는 느낌. 그렇다고 해서 작년인가 재작년 부평에 1억보다는 훨씬 저렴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1000만원대 이하는 최근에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하고 있어서 그래도 좀 저렴 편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위에 잘라서 시스템 에어컨 옵션 비용이에요. 보시면 84A 타입만, 84AB 타입만 지금 가지고 오긴 했는데, 보시면 거실하고 침실 있는 여기가 지금 420만원, 다 넣는 게 650만원, AB 타입 똑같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하게 되면 방은 전부 다 넣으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그게 나중을 위해서라도 훨씬 더 좋으니까요. 기타 다른 유상 옵션들에 대해서는 모집 공고안 다시 보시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검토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이에요. 피트니스 센터, GX룸. 최근에 커뮤니티 시설에 비하면은 워낙에 없는 것처럼 보이죠. 뭐 너무 단촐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경로당, 작은 도서관. 그러니까 최근에 부각될 만한 그런 커뮤니티 시설이 막 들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있어서 이렇게 단지 내에서 맡길 수 있는 이런 보육시설도 구비를 한다고 합니다. 단지 배치도예요. 1동에서부터 총 8동까지 쭉 있고 이쪽이 북쪽입니다. 그러면 정남향이 다 이 모서리예요. 모서리 이렇게 되니 다 마찬가지죠. 남동 남서향으로 이렇게 지금 다 나뉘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대 평면도를 보겠습니다. 45타입이고요. 전체 109세대인데 지금 38세대 이렇게 일반에 분양을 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예전 타입처럼 느껴져요. 예전 3베이. 그리고 방이 이렇게 조금 길게 드레스룸 빠지고 주방 있고 거실, 방 2개. 그냥 무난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래도 신혼부부까지도 충분히 살고 아이 한 명까지도 뭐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팬트리는 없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전형적으로 일반적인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45B타입이에요. 23세대 전체 배정돼 있고 일반에는 7세대 지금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들어와서 방 2개, 거실 하나인데 여기 타워형이에요. 남동향, 남서향에서 여기가 아마 정남향이겠죠. 개인적으로는 이쪽이 되려 통샷이었으면 더 개방감이 좋지 않았을까 하지만 구조상 뭐 그렇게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59A 타입이에요. 전체 353세대 중에 일반에 지금 47세대 공급할 예정이죠. 마찬가지로 전형적인 포베이에 맞통풍 가능한 판상형 구조예요. 요새는 대부분 59부터 84까지 크게 이렇게 설계가 바뀌지는 않죠. 대려 방 사이즈나 기타 사이즈만 조금씩 커지는 거지 구조나 설계 도면 자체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들어와서 현관 있고 욕실 있고 방 2개, 그리고 거실, 그리고 여기 거실용 팬트리, 그리고 안방, 이 안에 드레스룸, 그 다음에 파우더룸, 욕실 있고 주방, 아일랜드 식탁. 가장 무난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역시 많이 나갔죠. 290세대 가까이. 59B타입이에요. 역시 마찬가지로 59B타입도 타워형, 이쪽이 아마 정남향일 거고, 거실 있고 방 있고 욕실이 맞붙어 있네요. 들어와서 욕실, 이쪽도 욕실, 드레스룸이 길게 11자로 빠졌네요. 그리고 이 공간이 뭐 붙박이장일지 뭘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붙박이장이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생각보다 구조가 참 이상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64A 타입이에요. 53세대 전체 배정돼 있고 그 중에 6세대만 일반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아까 59하고 큰 차이가 없죠? 방 크기만 조금씩 커졌다 뿐이지 도면 자체에서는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거실이 좀 더 커지고 방만 조금 커졌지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64B타입이에요. 일반에 5세대 지금 이번에 공급돼 있고, 반대로 들어와서 여기 방 마찬가지로 이상하게 타워형만 이러네요. 여기가 지금 여기는 공용 공간으로 해서 여기가 배관이나 이런 게 다닐 공간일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욕실 이쪽이라서 진짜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확인을 정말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정말 그런 공간이라면 방 구조나 모양새가 차라리 이쪽을 없애고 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나중에 분명히 이게 아니면 내력 기둥일 수도 있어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들어와서 거실 있고 방 있고 드레스룸 역시 11자로 쭉 빠져 있네요. 타워형 구조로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국민평형이라고 할 수 있는 84 타입이에요. 전체 57세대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 일반의 5세대만 이번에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84 비율이 이제 여기 단지 자체가 적었어요. 그래서 다른 평형들이 훨씬 더 많았으니까 들어오면 현관 있고 역시 팬트리 크게 있고 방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점점 사이즈들만 더 커졌다 뿐이지, 크게 59부터 여기 84까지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84 B타입이에요. 네, 전체 4세대만 남아있고 들어와서 방, 거실 역시 11자로 쭉 뻗어있는 드레스룸. 마찬가지로 지주택에서 하는 일반 분양이에요. 네, 대신 그래도 많이 가져갔는지 현저히 적은 일반 분양 물량이네요. 네, 자리 자체가 조금 이도저도 아닌 자리라 얼마나 들어올지 그래도 완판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질질 끌긴 했어도 마무리가 되긴 된 지주택이에요. 주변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확실히 예상보다는 고분양가고, 84A 기준으로 기준층 이상으로 4억 7천, 확장비 한 700만원, 기타 비용 약간 더 하면은 5억 이 정도 지금 필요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우선 가점을 좀 보면은 바로 옆에 단지에 더샵 오산 엘리포레가 얼마 전에 청약 접수를 받고 그에 대해서 당첨자가 나왔죠. 보시다시피 여기는 그래도 좀 많았어요. 59가 164세대, 84가 161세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84 기준으로는 한 5.6대 1 이 정도 나왔고요. 가점 자체도 뭐 그렇게 높거나 낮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무난한 정도? 그리고 의외인 게 이 69점짜리 당해 오산에서도 69점짜리 통장을 여기서 썼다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이 통장이었으면 차라리 세교 내에 있는 어디를 집어 넣으셨어도 충분했을 텐데 이걸 자체를 집어넣고 60점대를 최고점들이 이렇게 집어넣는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신축을 기다리신 분들이 역시 오산에서도 많이 있지 않았나 생각 들면서, 반대로 보시면은 세교 2지구에서 비슷한 시기에 호반 서밋 그랜빌이 역시 받았죠. 현저하게 틀린 경쟁률이에요. 당해에서는 뭐 25대1, 14대1, 14대1, 14대1. 기타 경기 들어가면 뭐 170대1, 107대1 뭐 이러니까 점수 자체도 뭐 아주 아름답습니다. 뭐 69점은 기본이고, 네, 50 중후반 돼야지 이렇게 당첨이 되는 그런 가점이었죠. 마찬가지로 아까 그 오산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84A, 뭐 84B, 84C 그리고 111짜리 넣었으면은 뭐 그분들 다 당첨이 됐겠죠. 근데 네, 저기에 집어넣어서 조금 아쉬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청약 점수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하시고 그래도 좀 더 나은 입지, 더 좋은 상황에 그런 곳에 이제 전략적으로 집어넣어야지 그냥 묻지마 해가지고 소중한 통장을 우선 날리시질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위치를 보시면은 네, 여기가 더샵 오산 엘리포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자, 여기가 지금 세교 한양 수자인이에요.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이 부분이 지금 세교 2지구를 지금 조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이렇게가.
그리고 직선거리로는 지금 제일 가까운 역이 여기 오산역이에요. 오산역. 자, 거리를 보면 여기 오산역에서부터 보시면은 네, 2.3km 직선거리로만, 네, 도보로 한 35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출퇴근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이상으로 네, 길이 이쪽이 많이 막혀요. 여기 지금 남촌대교 있고, 여기 지하차도, 여기 중원사거리 가게 돼 이 지하차도하고 여기 남촌 오거리 이 사이가 상당히 많이 막힙니다. 그래서 출퇴근할 때는 많이 막힌다는 거, 그 부분 염두에 두시고, 기본적으로는 오산에서 제일 많이 출근을 하는 곳 중에 하나가 여기 가장산업단지예요. 여기 이제 아모레 공장도 있고, 그래서 이쪽에서 출퇴근하시는 하는 분들이 이제 많이 이 근처, 그리고 여기 궐동 이쪽으로 이제 많이 분포가 돼 있죠. 그리고 뭐 보시다시피 여기가 지금 4억 7천 정도에 분양을 하는데 비슷한 금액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4억 2천에 분양을 했죠. 그리고 여기가 택지지구라서 좀 더 깔끔하고 더 정비가 잘 될 예정이에요. 그런데 금액은 뭐 만만치가 않죠. 뭐 이쪽에 저수지가 있어서 저수지 view가 이제 나오기는 하겠지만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 근처에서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 저수지는 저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여기 가장 산업단지나 이쪽으로는 많이 가봤어도. 그리고 오산 같은 경우에는 네, 누가 뭐라 해도 지금 현재 대장은 네, 여기 더샵 오산 센트럴, 포스코에서 지은 더샵 오산 센트럴, 여기가 지금 대장입니다. 약 한 7억 6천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산대역 바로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물향기 수목원을 기점으로 네, 이쪽이 지금 기존의 세교 1지구, 지금 현재 이쪽이 세교 2지구를 지금 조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래저래 봐도 네, 예상보다는 지금 많이 높은 분양가예요. 그리고 오산 사람들은 지금 말도 안 된다는 <laughs> 얘기를 할 정도로 네, 분양가가 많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택지지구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을 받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액이 더 높게 되긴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분명히 해소는 될 거예요. 지금 당장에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기타 경기 쪽에서나 이제 오산 지역이 아닌 타 지역 분들은 아무래도 신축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서 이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미분양이나 뭐 미달라서 이렇게 크게 그렇게 되지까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네, 경쟁률 자체가 썩 많이 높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먹을 게 그렇게 있을 것 같지는 않아도 그래도 뭐 현재 상황에서 계속 올라가는 인플레이션 상황이다 보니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솔직히 한 20점대 이하, 20에서 30점대 그 정도 분들이라면야 뭐 어디를 뭐 넣어도 그렇게 잘 안 될 상황이니까 네, 차라리 이런 데를 노려보시는 게 더 나으실 거고요. 그게 아니고 한 50점대 이상이다, 내가 오산에 살면서 청약 점수가 지금 50점대 이상이다 라는 분들은 네, 차라리 여기 지금 예정돼 있는 세교 2지구에 예정돼 있는 이쪽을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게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돈이라도 어차피 이쪽 자리보단 이쪽이 더 좋을 수밖에 없고 더 쾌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그 부분은 어쩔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도 여기도 지금 말이 많죠. 이쪽 세교 2지구도. 왜냐하면 이쪽이 모텔촌과 골동 뒤에 그쪽 먹자거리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아이들 키우고 하시는 이제 오산의 대표적으로 그 엄마분들은 여기 이 지역을 그렇게 썩 선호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그게 아니더라도 뭐 충분히 여기가 다 들어서고 나면 정비 잘 되고 마무리가 잘 될 테니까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 금액 자체가 뭐 그렇게 낮은 금액은 아니지만 어쨌든 좀 높은 금액이긴 하죠. 그래도 보시면 여기가 지금 우남주공 2단지예요. 네, 이쪽 우남지구 쪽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뭐 박빙이죠. 네, 서로 이제 말들이 많긴 한데 여기는 이제 우남주공 5단지, 6단지, 여기 청구 아파트 이쪽은 여기 먹자거리를 끼고 있고 조금 더 역세권이고 가까워서 더 선호되는 면이 없지 않아 있고, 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리고 여기에서 마을버스나 버스를 타고 조금만 오면은 조금 더 쾌적한, 아이들 키우고 이제 생활하기에 더 쾌적한 주공 1, 2, 3단지 롯데하고 다숲 있고 이쪽도 많이 선호가 되는 지역입니다. 지역에서는. 그런데 저 금액 자체가 뭐 얼마나 차이 날지 뭐 이걸 떠나서 지금 보시면은 우남주공 2단지 31평대 23년차 된, 2000년도에 지은 23년차 된 아파트가, 뭐 세대수는 지금 조금 더 여기가 많고 그렇긴 한 건 있지만, 4억, 여기가 지금 4억 6천이에요. 역에서부터 거리도 그냥 단순하게 거리 뭐 역세권 이런 것만 따져도 1.29km, 도보로는 한 20분 거리예요. 그런데 23년 차 된 구축이 지금 4억 6천이에요. 그런다고 보면 여기가 4억 7천이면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는 거죠. 만약에 여기가 5억대라고 하면은 누군가는 이제 여기는 바로 덥석 사겠지만 그게 아니고 조금 고민은 해보겠죠. 왜냐? 이쪽이 인프라가 당연히 딸리니까. 당연히 뭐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이 정도에서 지금 과연 여기에 학교 부지가 설립이 돼서 학교가 될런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마 안 될 가능성이, 여기 지금 그 아파트가 두 개라 그래서 지금 현재 뭐 따로 예정돼 있는 거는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면, 과연 얼만큼 여기서 젊은 사람들이, 신혼부부들이나 들어오겠지 아이를 가지신 분들이 얼만큼 여기 많이 들어오겠느냐.
안 그래도 학교 뭐 보세요, 없어요. 여기 가수초등학교 여기까지 가실 건가요? 이 안에 이제 생기고 나면 이쪽에 보내겠지만, 그때까지는 아무래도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다고 보면은 뭐 크게 선택의 폭은 뭐 애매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이를 키우는 아빠 입장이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저런 신축 외단지인 이런 신축에 여기에 들어가는 것보다 학교하고 인프라가 잘 깔린 저는 오산 우남주공 2단지 이쪽을 더 들어갈 거예요. 같은 금액이라면. 근데 아무래도 신축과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지, 그거는 여러분의 사정에 따라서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이게 이 정도 금액이면 저것도 비슷한 금액이다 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떨어질 염려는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대장에 비하면은 당연히 뭐 싼 금액이고, 이런 데에 비하면은 뭐 조금 아쉽겠죠. 그렇지만 뭐 비슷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 호반서밋 그랜빌 4억 2천대 여기 지금 되신 분들이 뭐 조금 더 낫겠죠. 그렇게 보면은 여기는 지금 먹을 게 그 당시에 한 2기 추정으로 한 1억 이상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보장이 됐었으니까 여기는 더 좋고, 여기는 한 1억 5천 뭐 이 정도까지도 바라볼 수도 있었었고, 그러니까 고가점자분들은 여기 지금 모아 미래도나 여기 지금 이지더원 이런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해보시고, 그게 아니라면 좀 저가점자라면 그냥 지체 없이 이런 데라도 넣어서 하시든가, 그게 아니면 더 기다리셔서 가점을 차곡차곡 쌓아서 한 40점대 이상까지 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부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싶은 부엘이었습니다.